몰라 춘향은 건너간 이후로 춘향이가 새구름을 내어 아이고 여보 도련님 장부 보고 가실라요? 나를 어쩌 가시나오. 언제 가면 언제 와요? 올라지나 일러주오. 동강야야 동시요
네, 이번엔 제16회 전주 대사습놀이 대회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판소리 명창부문 장원상의 수상입니다.
네, 시상은 대통령을 대신해서 이어령 문화부 장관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판소리 명창부문 장원상 이명희!
네, 뜨거운 박수가 울려 퍼집니다. 이명희 씨 정말 장원 축하드립니다. 판소리 명창 장원에게는요, 대통령상과 500만 원의 상금이 지급되겠습니다. 네, 지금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상장 판소리 명창 장원상 이명희. 귀하는 제16회 전주 대사습놀이 전국대회 판소리 부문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1990년 5월 29일 대통령 노태우 대독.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장원기입니다. 네, 너무너무 무거우시죠? 자, 잠시 마이크 앞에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이리 좀 오실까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판소리는 언제부터 공부하셨습니까?
예, 완전
판소리는 제가 어릴 때 선생님한테 가서 한 2, 3년 배우다가 대구 내려가가지고 결혼을 했죠.
네. 네. 선생님은 누구시죠?
김소희 선생님이십니다.
아, 김소희 선생님의 제자시군요.
아이고, 네. 내 스승님이 제일 기뻐하시겠습니다.
네. 이번이 몇 번째 출전이셨습니까? 두 번째예요.
네, 지금 맨 먼저 떠오르는 얼굴이 누구십니까?
네.
저희 선생님이죠.
아, 선생님 역시 그 사제지간의 정이 돈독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네, 그렇습니다.
어머님 같은 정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앞으로의 바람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의 바람은 선생님의 가르치심에 100분의 1도 제가 오늘 발휘를 못했습니다.
네.
죄송스럽고요. 앞으로 더 갈고 닦아서 영남 지방을 한번 심어볼 작정입니다.
아, 네, 아주 그 좋은 꿈을 갖고 계신데 상금이 500만 원이나 되시는데 이거 어디다 쓰실 거예요?
네. 네.
선생님하고 의논하겠어요.
<laughs> 네.
네, 전주대사습의 대구명창이 장원으로 탄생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이명희 선생님의 양력 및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경북 상주군 낙동면에서 출생하였습니다. 그 후 나이 16세 때에 서울 종로 3가에 있는 한국저작원에서 김소희 선생님 문하에 입문하여 근 3년간 소리학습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대구에 내려와서 직장생활 몇 년 후 나이 28세 때에 전충덕 씨와 결혼을 하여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1982년부터 애 스승님이신 김소희 선생님을 찾아가서 다시 소리 학습을 시작하였습니다. 어려운 소리 학습을 각고탁마 끝에 1986년도에는 중요무형문화재 제5호 이수자로 지정되었고, 그 후 1990년도에는 전주대사전놀이에서 전국대회 판소리 명창부 장원을 하여 영예 대통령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전 언론사에서는 영남인으로서는 어려운 수상이라 하여 신문마다 대서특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1985년도에는 대구시 대명동에 판소리 연구소를 개설하여 지금까지 많은 후학들을 배출하였고, 전국 각 대학에서 판소리 전공하는 제자들도 9명이나 입학시켜 학습 중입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는 인생 내가 심은 호박덩굴이 저 당장은 얼렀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한 송이만 피어도 모두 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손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명희 명창은 박록주, 박귀희의 대를 이어가는 경북 상주 출신의 판소리 명창이다. 1946년 경상북도 상주에서 태어나 14살 되던 해 한국정화학원에서 청소와 잔심부름을 하면서 원옥화, 박귀희, 한범수, 박록주 등에게 국악을 접하게 된다. 여기서 이 명창은 평생을 사모하게 될 국창 김소희 선생과의 인연이 시작된다. 이명희 명창은 지금도 만정제 소리의 원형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만정 김소희로부터 흥보가, 춘향가, 심청가를 전수받았다. 스승 김소희 명창에 대한 애정과 존경은 남달랐다. 1995년 김소희 명창은 지병으로 돌아가시게 된다. 발병 당시 이명희 명창은 투병 중인 스승을 경북 청도군 강남면에 있는 자신의 판소리 전수소에 모시고 극진히 간호한다. 극진한 간호 덕분이었는지 병세가 호전되어 2년을 더 사셨다.
이명희 명창의 삶에서 스승인 김소희 명창은 삶의 전부였고 예술세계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스승의 죽음 이후에도 스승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은 남달랐고 매년 스승의 묘소를 찾아가 참배하고 제자들과 함께 벌초를 하며 끝나지 않는 스승에 대한 존경을 보이고 있다. 이명희 명창은 1985년 중요 무형문화재 제5호 이수자로 선정, 1990년 제16회 전주 대사습놀이 전국대회 명창부에서 영예장원인 대통령상을 수상하게 되고 명창의 대열에 들어서게 된다. 당시 국악의 불모지인 영남 지역에서는 문화적 혁신이었다. 1992년 대구광역시 무형문화재 제8호 판소리 예능 보유자로 인정받은 이 명창은 이어 KBS 국악대상, 세계문화예술대상 등을 수상하였고 전통 국악의 이해를 돕기 위한 7개 구청 공무원 국악 강좌를 개최하기도 하였다. 만정 김소희 선생과 88 올림픽 폐막식 공연 등 국내 공연은 물론 일본, 러시아, 미국, 호주 공연, 100주년 기념 완판 창극, 만정제 춘향가, 도창 5회 등 활발한 공연 활동으로 전통 문화를 알리는 큰 역할을 담당했고 이후 많은 공연 활동으로 여러 가지 문화상과 공로패를 수여받았다. 영남 지역에서의 판소리 보급 전파를 위해 이명희 명창은 단순한 소리 학습을 통한 전수 활동에만 그치지 않고 창극이라는 무대 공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제자들과 함께한 2006년 기획 창극 공연인 성춘향은 큰 성공을 거두었다. 또한 이명희 명창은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교육활동을 통해 우리 음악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게 해주고 대중들에게는 국악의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켜 창조 문화예술 공연 활동에도 주력하고 있다. 영남 지역의 국악 발전을 위해 만정 김소희 선생과 함께 추진한 달구벌 전국 청소년 국악 경연대회를 주관하고 있으며 고향 상주 지역 국악 발전을 위한 상주 전국 국악 경연대회를 주관하는 등 국악 전문 교육기관을 통해 민족문화의 발전적 계승에 이바지하고 있다. 영남의 자랑이자 판소리계의 자랑인 모정 이명희 명창.